네, 드디어 로스산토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13시간을 달려서 로스산토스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이게 뭐 벌써 피가 이게 심상치가 않네요, 이게. 와, 이 뭐 생사람을 이게 <laughs> 콘크리트로 이게. 네, 어쨌든 로스산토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로스산토스라는 도시 자체가 LA 로스앤젤레스를 모티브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상의, 뭐야 이거. 일단 한국에서 유산으로 물려받은 재산이 거의 한 200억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 지낼 아파트를 최고급 아파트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금융 및 서비스, 다이나스티, 부동산으로 와서 최고급, 그냥 일반 아파트를 사지 말고 커스텀 아파트 펜트하우스 3층으로 이쪽으로 인테리어를 선택을 해서 sharp, monochrome, seduction, regal aqua, modern으로 부지 구입을. 일단 지금 제가 차는 아직 안 샀기 때문에 택시를 한번 불러서 택시를 타고 한번 이동해 볼게요. 경치도 구경할 겸 택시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Thank you for calling. A driver's on the way.
오케이, 일단 불렀네요. 제가 여기 집을 샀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맞춰놓고요. 택시가 어딨냐. 아이, 저 지나가면 어떡하냐. Downtown cab. 외국에서는 택시를 cab이라고 부릅니다. 일단
Where are we heading?
부담스럽게 쳐다보네. 경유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Easy.
가자. 제 펜트하우스로 가주세요. 이 기사도 압니다. 그 동네가 부자 동네라는 걸 알아서 단골로 만들기 위해서 운전을 꽤 잘 해볼 거예요. 자, 창밖을 한번 보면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신기하네요. 이렇게 평상시에 운전할 때는 느낄 수 없는, 그리고 뭔가 사실적인 도시 풍경을 이렇게 택시를 타면서는 경치도 볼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 아침이 밝아오네요. 설렙니다. 과연 로스앤젤레스에서의 이 삶은 또 한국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야, 저 멀리 멋진 나무도 보이고 잘 가고 있네요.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 지금. 지금 시간이 새벽 6시 16분이라서, 아유, 자식. 굉장히 일찍 일어나는 새가, 얼리버드가, 먹이를 먹는다고 굉장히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살아가는 청년입니다. 이따가 팁을 좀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LA 사람들이 좀 이렇게 풍요롭게 사는 동네다 보니까 차가 긁히고 사고가 나도 쿨하게 넘어가네요. 그냥 뭐. 여기 리틀 서울이라고 하는 걸로 봐서는 한인타운 동네인 것 같아요. 완전 무선. 야, 여기도 한국 사람들의 어떤 그 인터넷 자긍심 그런 것들이 잘 구현되는 것 같아요. 100메가, 기가 인터넷 그러는데 한국처럼 이렇게 활발하게 인터넷이 발달된 나라가 잘 없죠. 무기점, 식료품점, 한카페, 백정식당. 자, 제가 구매한 LA의 최고 VIP 하우스 중에서도 최상급 3층 펜트하우스 3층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바이.
Here we are.
128달러니까 한 13만원 정도를 택시비로 지불하는데 껌값이에요. 저는 돈 걱정 없이 LA에서 한번 즐겨볼게요. 이 동네 경찰차 소리가 들리고, 어휴, 뭐야, 깜짝이야. 이게 뭐지? 아파트에서 나오자마자 말도 안 하고 안녕 안녕. 아유 씨, 수줍이 많구만. 아주 그냥 예쁜 여자 잘 못 봤지 이렇게. 한국에도 이렇게 예쁜 여자들이 많단 말이야. 한방 치고 싶은데 그래도 LA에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말썽을 일으키진 않겠습니다. 앞으로 조심해. 이웃인 것 같은데 자주 보자. 자주 보자. 자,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라운지를 지나서 집 참 좋죠? 집 좋습니다.
야, 고가 양탄자 세트로 다 주나봐요. 역시 미국의 이 스케일은 다릅니다. 이게 뭐, 야, 여러분 1인칭으로 한번 봐볼게요. 정말 좋습니다 이게. 딱 welcome drink. 외국에는 이렇게 호텔이나 이런 데 가면 이렇게 welcome drink가 꼭 준비되어 있어요. 또 혼자 사는데 뭐 테이블이 뭐 이렇게 또 많이 줍니다. 또 미국은 뭐 워낙 풍족하니까 보세요. 집안에 이런 연못 같은 거 이런 것도 인테리어로 다 하고, 네? 야, 이거 그래픽으로는 불이랑 이런 것도 딱 따뜻한 난로 효과를 딱 주고. 이 그림 좀 마음에 안 드네. 그림 좀 바꾸고 싶네요. 야, 이거 5.1 채널 서라운드, 어? 스테레오네. 서라운드는 아니고 스테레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 LA가 그냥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 그런 경치입니다. 저 멀리 지금 안개가 끼어서 그런데 바다도 보이고요. 저 뭐 그림 좀 마음에 안 드네 이게. 야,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잡지. 여기는 드레스룸. 네. 왜 남자 옷이 이렇게 걸려있냐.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욕조는 사용을 한번 못하는 것 같은데 기회가 되면 써보도록 하고요. 일단 집 구경은 이 정도로 하고, 이 옷차림이 사실 저는 호피를 굉장히 싫어해요. 이게 캐릭터를 만들 때부터 주어진 옷이다 보니까 옷가게를 가서 바꿔 입도록 하겠습니다. 요 조 앞에 저 보이는 저기가 LA에서 제일 유명한 백화점이에요. 저 백화점에 VIP 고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VIP 고객들한테는 valet parking이나 그런 서비스를 해주는데 과연 Los Angeles에서는 어떤 서비스가 제공되는지 일단 한번 방문을 해서 옷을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방문을 하기 전에 저도 이제 이 넓은 LA를 다니려면 차를 한 대 지금 출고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좀 앉자. 이거 어떻게 이거 안 앉아져 이거. 자, 앉아서 차를 차를 마시네요. 따뜻하게 <laughs> 따뜻하게 데워서. 네. 자, 차를 한번 사겠습니다. 돈도 많은데 슈퍼카 한 대 뽑아보죠. 요 차 이쁘다. 저는 요 디자인의 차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람보르기니 이게 뭐 우라칸 같기도 하고 이게 리퍼 요 차를 한번 뽑아볼게요. 일단 람보르기니 하면 일단 노란색, 저희 펜트하우스로 우라칸을 뽑았습니다. 자, 차를 이제 받으러 한번 가볼까요?